지금 블레셋과 전쟁 중에 있던 이스라엘의 상황이 굉장히 참담합니다. 강철 무기로 중무장한 이 블레셋을 대치하고 있던 이스라엘의 이 군사들이요, 그것을 보고 도망가기 시작했어요. 왜 이스라엘 군사들이 도망했느냐? 이스라엘에겐 당시 철기 문화가 아직 도입되지 않았기 때문이에요. 그러니까 철 무기가 없었거든요. 그런데 블레셋은 철기 문화가 있었고 철 무기를 들고 전쟁을 치렀던 거예요. 그러니까 알았던 거죠. 아, 이거 상대가 안 되겠다. 그래서 군사들이요, 대열을 이탈하고 도망했던 겁니다. 다 도망가고 남은 사람이 고작 600명이었죠. 사울 왕이 어땠겠어요? 그 전쟁에서. 야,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는 상황에 빠진 겁니다. 그래서 이거 뭐라도 해야겠다. 이거 살아남기 위해서 뭐라도 해야 되는데? 라고 생각해서 뭘 하느냐? 사무엘이 아직 그 전장에 오지도 않았는데 사무엘 대신해서 자신이 번제를 드리죠. 하나님께 좀 도움을 먼저 구한 겁니다. 그런데 이 일 때문에 사울이 하나님께 버림을 당하게 됩니다. 아주 사면초가의 상황이에요. 사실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는 이 상황, 요나단과 사울 똑같이 이 상황 가운데 있었는데 이 두 사람의 운명이 나뉘게 됩니다. 요나단이 이제 14장부터 본격적으로 등장을 하는데 이 요나단을 성경에서는 어떻게 소개하느냐? 오늘 본문으로 보진 않았지만 1절을 보면 요나단을 사울의 아들이라고 소개합니다. 네, 특별히 좀 강조하는 표현으로 요나단은 사울의 아들이었다라고 표현을 해요. 이걸 왜 이렇게 표현하는 거냐면 13장에서 사울이 이 번제를 드려서 버림을 받거든요, 하나님께. 그리고 나서 14장에 요나단을 설명하는 건 뭐냐? 사울이 버림을 받았듯 왕가의 일원이었던 그 요나단도 하나님께 버림받은 상황이었다라는 걸 드러내는 것이죠. 그런데 이게 요나단 입장에서 한번 생각을 해보면요, 요나단 좀 억울하지 않습니까? 아니, 부친이 왕이 된 것도 또 그 부친이 하나님께 버림받은 것도 이거 내가 주체적으로 선택한 일이 아니잖아요. 뭐 내가 하나라도 선택해서 그렇게 됐다면 조금이라도 이해할 수 있는데 내가 선택한 건 하나도 없어요. 그냥 마치 주어졌습니다. 피해갈 수 없는 숙명처럼 버림받았다는 거예요. 나도. 우리 아버지가 버림받아서 이 왕가 일원인 나도 버림을 받게 됐다라는 거예요. 억울할 것 같거든요.
만일 여러분이 요나단이라면 어떠실 것 같으세요? 나라면 그 어떤 피해갈 수 없는 그 숙명 같은 거를 받아들이시겠습니까? 아니면 좀 저항해 보시겠습니까? 도망가시겠습니까? 저도 한번 생각을 해봤어요. 만일 내가 요나단이라면 너무 억울할 것 같은 거예요. 아니 하나님, 제가 하나님한테 뭘 그렇게 잘못했기에 저한테 이런 상황을 주십니까? 내가 선택한 것도 아닌데, 우리 가족 때문에 내가 왜 이런 일을 겪어야 됩니까? 저는 좀 불평불만했을 것 같아요. 그게 당연하다고 생각했을 것 같거든요. 여러분은 어떠셨을 것 같아요? 근데 이 요나단을 보게 되면 이 요나단은 아주 다른 선택을 합니다. 생각지도 못한 선택 한 가지를 하는데요. 그건 뭐냐면 지금 블레셋과의 전쟁 상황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요나단이 블레셋의 적진에 침입하겠다라는 생각을 한 거예요. 굉장히 뜻밖의 선택이죠. 그리고 왜 이런 뜻밖의 선택을 했는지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게 오늘 본문으로 읽었던 6절이었죠. 6절을 한번 다시 읽어볼까요? 요나단이 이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6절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요나단이 무기를 든 젊은 병사에게 말하였다. 저 할례 받지 않은 이방인의 전초부대로 건너가자. 주님께서 도와주시면 승리를 거둘 수도 있다. 주님께서 허락하시는 승리는 군대의 수가 적음에 달려있지 않다. 아멘. 지금 자신의 아버지는 하나님께 버림을 받았다라고 하는 상황이에요. 그리고 지금 전쟁 상황인데 이 전쟁에서는 아무리 생각해도 우리가 질 수밖에 없다. 우리는 무기도 없고 저 수만의 대군에 앞서 우리는 600명밖에 없다. 그런 상황이었어요. 그런데 요나단은 그런 상황을 보고 그 상황에 자신의 정체성, 자신의 상황을 찾아내지 않았어요. 지금 요나단은 어디서 자신을 찾아내고 자신의 정체성을 인식하냐면 하나님에게서, 나는 하나님의 언약을 받은, 구원의 약속을 받은 하나님의 구원받은 사람이야. 거기에 자신의 뿌리를 두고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지금 이 6절의 고백을 한 거거든요. 우리가 쉽게 이 6절의 고백, 야, 그 어려운 상황에 이런 멋진 고백을 하는구나 라는 어떤 그 요나단의 좀 감성적인 어떤 신앙의 부분으로 우리가 이 부분을 이해하기가 쉽습니다. 근데 사실은 그렇지 않아요. 요나단은 그 누구보다도 이성적으로 판단했고 그리고 이 상황을 아주 현실적으로 반응한 겁니다. 그냥 단순히 요나단이요, 용기가 있어요. 패기도 있는 사람이에요. 그리고 너무너무 긍정적인 사람이었던 거예요. 그래서 이 죽을 이 상황에, 당장 내 목이 날아갈 수 있는 이 전쟁의 상황에 그 긍정하면서 에이, 그래도 하나님이 나 도와주시지 않겠어? 라고 감상에 젖어서 한 고백이 아니라는 거예요. 철저히 현실을 보고 반응한 겁니다.
때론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어쩌면 거기에 우리도 속해 있을지 모르겠는데요, 이 신앙생활을 감정적인 것들로만 하려고 합니다. 내 삶에 좀 좋은 기류가 흘러요. 그러면요, 얼마나 기쁜지 몰라요. 아, 역시 하나님이 도와주시는구나, 즐거워하고 만족해합니다. 그런데 조금만 내 삶에 난기류가 있으면 금방 하나님한테 토라집니다. 하나님 어떻게 이러실 수 있어요? 라고 하나님께 삐져요. 믿음이라는 건 저는 그렇게 느껴져요. 믿음은 우리 삶에 아주 견고한 무게추와 같다. 이 중심을 지켜주는 무게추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렇게 믿음이 우리 삶의 중심을 잡아주는 무게추가 되면, 그러면 풍랑이 일을 때, 우리에게 풍랑이 있을 때 흔들리긴 하지만 아주 넘어지진 않을 수 있는 거죠. 요나단이 그랬던 것 같아요. 요나단이요, 고작 두 명, 이제 자기 무기를 든 병사와 그 고작 두 명이 블레셋을 침입하겠다고 나섰습니다. 고작 두 사람이지만 그러나 지금 요나단이 고백했듯이 이 전쟁은 주님의 손에 달려있다. 그래서 우리가 승리할 것이다 라는 믿음을 가지고 갔죠. 그리고 저는 더 주목하게 되는 건 그를 따랐던 병사였어요. 병사도요, 그 요나단의 말을 듣고요, 그래, 나도 목숨을 걸고 함께 하겠습니다 라고 하죠. 참 저는 이 모습이요, 부럽더라고요. 너무 부럽더라고요, 사실은. 그리고 너무 멋있더라고요. 최근에 누가 멋있다, 누군가가 좋다라는 생각을 사실 많이 못했던 것 같은데, 이번 주에 이 성경 보면서 야, 요나단과 이 병사 너무 멋있다, 너무 부럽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감상에만 빠져, 감정적으로만 빠져서 일희일비하며 이랬다 저랬다는 사람 아닙니다. 우리는 주님의 약속을 믿죠. 다름 아닌 구원이라는 그 주님의 약속을 믿기 때문에 사실 어떤 풍랑이 와도 우리는 헤쳐서 나갈 수 있는 사람입니다. 이번 한 주만 돌아보더라도 여러분의 삶에 이런저런 풍랑 있으셨죠. 좀 광풍이 불어오기도 했었죠. 아마 그럴 겁니다. 그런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주님을 믿는 그 약속을 붙들고 그 광풍 앞에 나갈 수 있어야 됩니다. 물론 어려운 일인 거 저도 잘 압니다. 쉽지 않다라는 걸 알지만, 그러나 우리는 그 앞에 나갈 수 있습니다. 왜냐? 주님의 손이 우리를 붙들어 주시기 때문에.
이렇게 주님의 약속을 믿고 계곡을, 협곡을 기어 올라가서 블레셋 진영으로 이 두 사람이 갔습니다. 그리고 나서 벌어진 일을 이 성경에서 아주 생생하게 기록을 하고 있는데요. 오늘 본문 이후 14장 13절에서 15절을 보면 이런 장면들이 아주 생생하게 기록되어져 있어요. 우리 13절에서 15절도 한번 볼까요? 같이 한 목소리로 우리 말씀 보겠습니다. 요나단이 손과 발로 기어 올라갔고 그의 무기를 든 그 뒤를 따라 올라갔다. 요나단이 블레셋 군인들을 쳐서 쓰러뜨렸고 그의 무기를 든 병사도 그 뒤를 따라가면서 닥치는 대로 쳐 죽였다. 이렇게 요나단이 자기의 무기를 든 병사와 함께 결의소 한 쌍이 반나절에 갈아엎을 만한 들판에서 처음으로 쳐 죽인 사람은 20명쯤 되었다. 이때에 블레셋 군인들은 진 안에 있는 군인들이나 싸움터에 있는 군인들이나 전초부대의 군인들이나 특공대의 군인들이나 모두가 공포에 떨고 있었다. 땅마저 흔들렸다. 하나님이 보내신 크나큰 공포가 그들을 휘감았다. 아멘. 여러분들 사실 아무리 이게 용기 100배라고 해도 아무리 패기가 있고 용기가 있다 하더라도 여러분 고작 두 명이에요. 고작 이 두 명이 뭘 얼마나 큰 일을 했겠어요. 성경은 기록하고 있어요. 격렬한 전투가 벌어졌었고 20명가량의 사상자가 발생했다. 여러분 근데요, 블레셋 군이 수만이 지금 있었어요. 수만 명. 근데 그 20명 사상자가 발생했다고 해서 그거 별겁니까? 사실은 별거 아니잖아요. 그런데 놀라운 건 뭐냐면 오늘 성경은 이렇게 우리에게 증언하고 있는 거예요. 뭐라고 증언하고 있었어요? 고작 두 명이 침입해서 20명가량의 사상자를 냈지만 그거 별거 아닌 것 같지만 우리 눈에는 그렇게 보이지만 이 블레셋의 모든 군사들, 모든 사람들이 공포에 벌벌 떨었다. 그리고 뭐라고 나와 있어요? 땅이 뒤흔들렸다 라는 기록을 하고 있어요. 그렇잖아요. 블레셋 그 수만의 대군이 고작 두 명? 좀 우리 쪽 편이 누군가가 죽었어? 그래도 그거 무력으로 짓누르면 그만인 일이에요. 그렇잖아요. 뭐 얼마나 타격감이 있었겠어요. 그런데 모든 군사들이 두려움에 떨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 이유가 뭘까? 땅이 뒤흔들렸다는 거예요. 땅이 뒤흔들릴 정도의 일이었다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어요. 왜요? 그 이유는 하나님께 있었다라고 지금 오늘 본문이 기록하고 있죠. 지금 하나님이요, 블레셋 그 진영에 고작 두 사람을 사용하셔서 그 땅을 뒤흔드신 거예요.
저와 여러분도 이 땅에 두 발을 딛고 살아가는 인생입니다. 그런데 우리 인생은요, 바로 이 땅을 뒤흔드시는 하나님 손에 달려있음 우리 깨달아야 됩니다. 우리 반드시 기억해야 될 일입니다. 이렇게 요나단은 고군분투하고 있었어요. 그런데 사울은 그럼 뭐를 하고 있었을까요? 그 모습이 16절부터 기록이 되어져 있습니다. 우리 16절부터 우리 18절까지 한번 읽어볼까요? 우리 16절에서 18절도 한 목소리로 살펴보겠습니다. 베냐민 지역의 기브아에서 망을 보는 사울의 파수꾼들이 건너다 보니 수많은 블레셋 군인들이 아우성을 치며 이리저리 몰려다니고 있었다. 사람들이 조사하여 보니 요나단과 그의 무기를 드는 병사가 없었다. 그러자 사울은 아히야에게 하나님의 궤를 가지고 오라고 말하였다. 그때는 하나님의 궤가 이스라엘 자손과 함께 있었다. 아멘. 지금 이스라엘이 알았어요. 저 블레셋 저쪽에서 큰 싸움이 지금 벌어지고 있다라는 걸 알고 사울이 사람을 보내서 조사합니다. 조사하여 알아오니 요나단이 그 일을 벌였다라는 걸 이제 사울도 알게 된 거예요. 여러분, 사울이 이스라엘 왕입니다. 심지어 요나단 아버지잖아요. 그럼 뭘 했어야 되죠? 지원 병력을 보내야죠. 지원 병력을 보내서 그 전쟁을 시작해야죠. 그런데 오늘 지금 우리가 읽었잖아요. 사울 뭘 합니까? 갑자기 뭘 가져오라 그래요. 뭘 가져오라? 궤를 가져와라. 하나님의 언약궤, 하나님의 법궤, 그 하나님의 궤를 좀 가져와라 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이상하지 않아요? 아니, 당장 뛰쳐나가도 모자랄 판에 그게 아니라 궤를 가져와서 그 궤를 붙잡고 있었던 거예요. 사울은요, 지금 하나님의 궤, 이게 뭐냐면 종교적인 도구예요. 네, 이스라엘의 그 종교 활동입니다. 종교적인 도구를 붙잡았던 거예요. 그래서 내가 하나님께 버림받았었는데, 13장에서 하나님께 버림을 내가 받았는데 내가 이 종교적인 도구 다시 붙잡고 있으면, 하나님 붙잡고 있으면 그러면 하나님이 나 다시 그래 괜찮아 라고 하시지 않을까? 하나님이 나 안 버리시지 않을까? 그 생각으로 궤를 붙잡고 있었던 거예요. 이를테면 예를 들자면 이런 겁니다. 온통 내 뜻대로만 살아요. 내 욕망대로, 내 욕심대로만 사는 거죠. 내가 하고 싶은 대로만 살아요. 그러면서 교회 다니면서 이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야, 우리 집안이 몇 대째 기독교 집안인 줄 알아? 야, 우리 집안이 몇 대째 기독교 집안이야. 내가 이런 교회 다녀. 나 주일 성수도 빠지지 않아. 나 주일 정말 잘 지켜. 주일만 지키냐고? 아니야. 내가 이렇게 바쁜데 교회 봉사도 하고 헌신도 해. 나는 하나님을 잘 섬기고 하나님과 친밀한 사람이야. 나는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 사람이야. 만일 누군가가 이렇게 얘기한다면 여러분, 그거 착각이라고, 너 뜻대로 살면서 왜 하나님 뜻대로 사냐 라고 이야기할 수밖에 없죠. 여러분, 그거는 착각입니다. 지금 사울이 그러고 있었던 거예요. 사울이 하나님의 궤를 붙잡았다는 건 뭐예요? 내가 이 종교적인 도구를 붙잡고 있으면 그러면 하나님이 나 버리시지 않을 거야. 이 궤가 나를 살려줄 거야. 이 종교적인 도구 때문에 내가 살 수 있을 거야 라고 생각했던 거죠. 지금 사울이 했던 행동 있잖아요. 하나님의 궤를 가져와서 그거 붙잡고 있었던 거. 그 행동은요, 하나님과 전혀 무관한 겁니다. 아무 상관이 없는 거라고요. 종교적인 도구를 잡고 종교 활동을 한다고 해서 하나님을 아는 것 아닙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 것 아니라고요. 제가 전에도 말씀드린 적이 있었던 것 같아요. 우리가 교회 생활 한다고 해서, 종교 생활을 한다고 해서 주일에 이곳에서 하나님 얘기도 하고 기도도 하고 그런 종교적인 언어로 이야기한다고 해서 우리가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을 믿는 게 아니라고요. 하나님 뜻대로 사는 거 아니라고요. 교회에서 하는 것 아무 소용 없다고요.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한 주간의 여러분의 그 일상에서 그렇게 살아야 된다고요. 그게 주님을 아는 거고 그게 주님의 뜻대로 사는 거라고요. 종교적인 도구 이거 아무리 붙잡았자 그거 신앙 아니라고요. 지금 사울의 모습을 보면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할지, 누가 참된 그리스도인이 될 수 있는 건지를 보여주는 겁니다. 블레셋 진영에서 지금 큰 소동이 벌어진 거예요. 놀라운 일이 일어납니다. 어떤 일이 일어났냐? 지금 아까 초반에 제가 그런 말씀 드렸죠. 블레셋 군인들 보고 겁을 먹고 군사들이 다 도망갔었다고요. 그런데 그 군사들이 다시 돌아옵니다. 그리고 블레셋 진영에도 포로로 잡혀있던 사람들이 있는데 그들도 뛰쳐나옵니다. 고작 2명으로 시작한 이 전투가 군대가 되어서 블레셋을 몰아냈던 거죠. 그리고 그 몰아냄의 결과가 21절에 나와 있습니다.
우리 이 전투의 결과가 어떻게 됐는지 21절부터 23절 우리 세 절도 다시 읽어보죠. 21절부터 23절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블레셋 사람들 편을 들어 싸움터에까지 나왔던 히브리 사람들도 이제는 돌이켜서 사울과 요나단이 지휘하는 이스라엘 편이 되었다. 또 전에 에브라임 산간 지방으로 숨었던 이스라엘 사람들도 블레셋 사람들이 지고 달아난다는 소식을 듣고 모두 뛰어나와 블레셋 군인들을 뒤쫓으며 싸웠다. 그날 주님께서 이렇게 이스라엘을 구원하셨다. 전쟁은 네. 지금 블레셋의 기에 눌렸어요. 아, 우리는 철 무기가 없는데 너무나 무서워서 도망했던 사람들까지 돌아와서 전쟁에 참여했습니다. 그래서 주님이 도와주셔서 전쟁에서 승리하며 나아갔던 거죠. 근데 여기 우리가 방금 읽었잖아요. 지금 이 장면에서 이스라엘 본진에 있던 600명, 그래도 남아있던 600명과 사울 왕, 그 어디에도 없습니다. 그 어디에도 보이지 않아요. 사울은 지금 어떻게 하고 있죠? 내 안위를 위해서, 내 안전만을 위해서, 그리고 내가 지금 붙잡고 있는 권력 지키고 싶어서 멀찍이 떨어져 있었잖아요. 그리고 법궤라는 그 종교적인 명분만 가지고 그거 내가 좀 붙들고 있으면 그럼 괜찮을 거야? 착각하고 있었던 거죠. 근데 요나단은 어땠어요? 주님의 뜻에 순종해서 자신을 집어 던졌다고요. 사울과 요나단의 이제 마지막, 우리 앞으로 보겠지만 그 두 사람의 마지막을 기억하십니까? 두 사람은 한날 한시 너무나 비참하게 전쟁터에서 죽음을 맞이하게 돼요. 두 사람의 이 죽음이 이렇게 비슷해 보입니다. 그런데 그 두 사람이 걸어왔던 인생의 길이 달랐어요. 사울은 질투와 욕망, 분노에 휩싸여서 다윗이라는 그 사람의 뒤를 뒤쫓아서 그 사람 죽이려고 그렇게 살았습니다. 그런데 요나단은 어땠냐? 하나님을 뒤따르는 사람이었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직접 기름 부은 다윗이라는 그 왕, 그 왕을 보호하고 그 왕과 우정을 나누면서 그렇게 하나님의 뜻을 이루며 살아갔죠. 그들의 죽음은 비슷해 보이지만 하나님의 평가는 완전히 달랐습니다. 우리도 참 평가받을 때가 있어요. 뭐 사람들의 평가 수시로 찾아오죠. 그 평가에 굉장히 영향을 많이 받습니다. 여러분들 사람들의 평가 들었을 때 혹은 알게 됐을 때 굉장히 큰 영향 받을 때 있으시죠. 그러나 여러분, 영향은 받더라도 연연해 하지 마세요. 우리는 사람들의 평가가 아니라 하나님의 평가에 유효한 사람들입니다.
이 땅에 동일한 마지막을 맞이하게 된 사울과 요나단. 그러나 하나님은 그 두 사람을 아주 다르게 평가하시죠. 왜 그렇게 다르게 평가하셨냐? 하나님을 따르는 사람과 따르지 않는 사람의 차이 때문이었어요. 사울, 하나님을 알았습니다. 너무나 잘 알았죠. 그런데 하나님을 따르진 않았어요. 그러나 요나단은 하나님을 알았죠. 그리고 하나님을 따랐던 겁니다. 블레셋과의 전투. 사실 이스라엘 사람들은 절망했어요. 이길 수 없는 전쟁이라고 생각했거든요. 정말 그렇죠. 또 뭐 너무나 큰 차이가 벌어지니까. 그런데 하나님을 믿고 일어난 요나단은 블레셋을 뒤흔드는 사람이 됩니다. 하나님을 믿고 일어나니 요나단을 사용하셔서 요나단이 그 땅을 뒤흔드는 사람이 되었던 거예요. 그리고 절망으로 넘어져 있는 이스라엘을 일으키는 사람 되었던 겁니다. 우리들의 삶에 풍랑이 참 많습니다. 전쟁이 일어난 것도 아닌데 우리 삶에 마치 블레셋이 찾아온 것처럼 막 그렇게 뒤흔들릴 때가 있으시죠. 아마 이번 한 주간 혹시 심한 흔들림 가운데 있은 분들도 계실지 모르겠어요. 여러분, 그때요, 혹시 그때가 있다면 사울처럼 허울만 좋은 그 궤 붙잡고 계시면 안 돼요. 여러분, 그거 붙잡으시면 안 됩니다. 종교적인 도구 그것만 붙잡고 종교 활동만 하면 될 거라고 생각하는 그거 내려놓으셔야 돼요. 지난주도 그런 말씀 드렸어요. 세상이 주는 진통제와 같은 해법들이 있어요. 여러분, 그거 붙잡으시면 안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붙잡아야 될 건 나를 살리는, 정말 나를 구원하는 주님을 붙잡아야 되는 거예요. 나를 치유하시는 그 손을 붙잡으라고 했잖아요. 손에 나를 위해 흘리신 그 보혈이 있는 그 손을 붙잡아야 여러분과 저 살 수 있는 겁니다. 여러분, 그 손 붙잡으세요. 그럴 때 내게 있는 어둠, 어둠이 아니라 그 어둠을 빛으로, 내게 있는 그 절망을 희망으로, 그리고 죽음이 아닌 영원한 생명으로 여러분과 저를 이끌어 가십니다. 우리 함께 기도합시다. 오늘 요나단이 이런 고백 그리고 이런 모습을 보여주는데요. 요나단이 이렇게 말했죠. 주님께서 허락하시는 승리는 군대의 숫자에 달려있는 게 아니다.
한 주간 이 말씀을 묵상하고 또 계속 기도하는데 얼마나 위로가 되고 얼마나 소망이 되는지 몰랐어요. 아마 여러분들도 그러실 거예요. 우리가 묵상하고 기도해야 될 그 기도의 제목이 사실 오늘 이 말씀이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리고 우리 삶에 우리가 살아가야 될 그 소망, 바로 여기에 있지 않을까 저는 생각했습니다. 오늘 이 소망의 말씀 붙들고 우리 함께 기도드렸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잠시 하나님 바라보며 기도드리겠습니다. 주님, 주님께서 어떤 분이시고 우리를 위해 무엇을 하셨는지 다 말씀하고 계심에도 우리는 말씀을 있는 그대로 신뢰하지 못할 때가 많았습니다. 요나단의 그 모습, 그가 가진 이유 있는 믿음 너무나 부럽습니다. 우리도 요나단과 같은 믿음으로 현실을 정확하게 인식하고 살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요나단처럼 우리도 자신이 선택하지 않은 삶의 궤적을 살아가지만 오히려 주님을 믿고 블레셋 적진으로 자신을 던져 땅을 흔드시는 하나님의 도움으로 승리했던 것처럼 우리의 삶이 흔들리는 것, 주님께 돌아오라는 주님의 음성이며 주님만을 신뢰하라는 주님의 명령임을 깨닫게 해주십시오. 우리와 함께 하시는 주님을 소망하며 이 봉헌 드립니다. 드린 마음과 손길 가운데 주님이 허락하시는 승리를 성취하게 해주십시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